자, 우리가 따로 별도로 실행을 시키는 게 아니라 t.start 해주면 여기서 이제 run이라는 게 실행이 돼요. 그래서 run이 실행이 되면 영 번 thread가 시작되었습니다가 나올 거고 try문 안으로 들어가서 자, 일 초 동안 쉬어야 돼요. 일 초 동안 쉬는데 일 초 동안 쉴 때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그러면 얘는 그냥 일 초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일 초 동안 난 지금부터 쉰다. 이 뒤에 다른 일이 있으면 알아서 해라 라고 주도권을 넘겨줘요. 주도권을 넘겨주면 thread가 끝나지 않고 계속 여기 남아있는 상태에서 영 번 thread는 남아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자, 시작됐어. 시작됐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서 i에다 일을 증가를 시킨 다음에 i가 일이 되는 거예요. 영에서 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테스트에다가 일이라는 값을 집어넣어서 값을 집어넣어서 객체를 만들고 그게 다시 또 두 번째 thread가 됩니다. 걔를 또 시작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다 실행이 되고 만약에 실행이 되는 와중에 일 초가 지나버렸으면 지나가 지나버렸으면은 얘가 끝났으면 이쪽으로 나와서 몇 번 thread가 끝났습니다가 이렇게 화면에 출력이 되겠죠. 자, 그래서 끝나는 거는 또 이렇게 순서대로 순서대로 끝나진 않을 거예요. 어떤 게 먼저 끝날지 그거는 몰라요. 시작되는 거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이렇게 실행이 될 건데 순서대로 끝나는 거는 어떤 게 먼저 끝날지 알지를 못해요. 대부분은 그냥 지금 다 똑같이 일 초씩 지나가게 했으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영, 일, 이, 삼, 사 이 순서대로 끝나기는 할 거예요. 끝나기는 하겠지만 어, 정확하게 우리가 그거를 끝난다라고 어, 장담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다가 모든 게 다 끝났을 때는 끝이라고 화면에 출력을 해주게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아래쪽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자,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됐네요. 자, 영 번 시작됐습니다. 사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일 번, 팔 번, 구 번, 칠 번 뭐 이렇게 되네요. 시작되는 것도 막 마음대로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끝이 나온 다음에 육 번 시작됐습니다. 그 다음에 영 번 끝났습니다. 사 번 끝났습니다. 이 번 끝났습니다. 뭐 구 번, 팔 번 끝났습니다. 시작되는 것하고 끝나는 것하고가 다 어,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좀 틀린 거예요. 네. 마음대로 시작되고 마음대로 끝나고 막 그러네요. 네. 그렇게 됩니다. thread 자체는 어떤 thread 하나가 시작이 되고 얘가 끝나기 전까지 다른 것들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다른 게 또 준비가 되면 다른 게 또 먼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로 영 번부터 이제 구 번까지 순차적이었으면 구 초라는 시간이 걸렸을 텐데 실제로 얘가 실행을 시켜보시면 알겠지만 예, 여기까지 하고 일 초 정도 지난 다음에 다 끝나버리죠. 음, 거의 일 초 약간 지난 다음에 모든 게 다 시작되고 모든 게 다 끝나는데 일 초 조금 더 걸리는 정도가 됩니다. 요게 지금 thread가 사용이 되는 이유예요. 자, 그래서 이 thread에 대해서는 지금은 음, 우리가 이제 깊이 있게 공부하지는 않을 거예요. 필요하시면 여러분들이 자바책을 보시고 이거는 좀 얇은 자바책이 아니라 두꺼운 자바책을 보셔야 될 거예요. 얇은 자바책에는 thread에 대한 부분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겁니다. 좀 깊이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얘는 정확하게 자바에 대한 부분보다는 오에스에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윈도우라는 오에스에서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혹은 뭐 다른 운영체제 안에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런 것까지도 좀 다뤄야 되기 때문에 thread를 깊이 있게 알고 어, 얘가 언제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언제 끝나는지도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다만 시작되고 끝나는 거는 오에스에서 운영체제에서 이 프로그램, 이 시스템 안에서 알아서 하게 이렇게 만들어 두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조금 보려고 했었던 그 내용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try catch문, static이 사용되는 거, thread까지 좀 살펴봤는데 thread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잊어버리셔도 돼요. 다만 try catch문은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 모양은 좀 기억을 해두시고 static 사용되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두세요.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하고 어려운 부분이지만 동시에 잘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길 바라고 thread는 굳이 여러분들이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thread는 특히 음, 웹 서비스 쪽에서 자바를 사용을 할 때 thread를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thread를 쓰지 않습니다. thread를 쓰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thread를 깊이 있게 다룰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